네, 안녕하세요. 또 김준서의 한자.
한자교실!
네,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준서야.
네.
이렇게 해야지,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네. 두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손가락을 꼬부려서 두 번째.
두 번째.
그렇지요. 두 번째 왔습니다. 이번에 할 한자는 무엇일까요?
일단, 음,
또 어디부터 할 거예요?
잠깐만요. 음. 네, 여기부터인데 아까 미리 써놨습니다. 네.
네, 어떤 건가요? 어떤 한자죠?
네, 다스릴 이랑 과목과였습니다.
네, 다스릴 이와 과목과, 예, 보십시오.
아까.
다스릴 이, 과목과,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과목과 다스릴 이. 아, 잘 썼어요.
아니, 이거 뭘 사지?
응?
봐봐. 다스릴 이, 과목과.
응. 맞아요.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요거랑, 요거랑. 네.
네?
그 다음 한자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써놨어요.
아, 그랬어요?
이번에 쓸 건 뭘 사랑 뭘 회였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랑, 네, 보시면은 여기랑 여기입니다. 여기.
아, 그렇구나. 뭐, 많이 써놨네요.
그리고 그림도랑 그림화도 역시 써놨어요.
아이고, 그래요? 금방 끝나겠네요, 오늘은. 다 써놔가지고.
이것도 써놨고요. 그리고 음, 어딨더라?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장인공이랑 지열작까지 해놨어요.
아, 그래요?
아, 지열작은 이름을 안 써놨네요.
아유. 네, 지을 짝,
아,
을, 작. 네, 이것도 금방 썼네요. 지을 짝. 한번 보여주세요, 화면에다가.
그리고 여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장인공. 네, 이번에부터 쓴 거야. 살활이랑 즐길도.
살, 활,
아, 이거 뭐라고 쓴 거야?
즐길, 좋아할, 락. 즐길, 락, 노래, 악, 좋아할, 요. 이 세 가지 음과 뜻이 있는 한자인데, 일단, 뜻, 살, 아니, 아니. 살활이라는 한자를 써볼게요. 자, 안 보고 쓸 수 있죠?
음, 한 번만 외워보고요.
네.
네, 써보겠습니다.
네. 네, 오, 잘 쓴 것 같아요. 자, 살활, 생활, 활약,
네, 맞습니다. 활동.
활용, 이런 뜻을, 이런 뜻에 쓰는 건데요. 살활.
오, 잘 썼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살활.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살활. 어, 안 보고 썼어요. 이거를. 대단하죠? 예, 다음 한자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즐길락.
즐길 낙자예요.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 쓸 수 있겠어요?
네, 이건 안 보고 쓴 건 안 돼요.
아, 그래요? 이거 안 보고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요, 요것만 하면은, 요 한자 이름이.
칠, 사는 아니에요.
이거요? 요거 한번 찾아볼까요?
그래, 써보세요. 이거 충전하고 있어.
그래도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작을 요자네.
작을요?
작을 요, 흰백, 작을 요. 이게 흰백자인가? 스스로 자자인가?
나도 잘 기억은 안 난다. 수로 자자 찾아봐.
흰백, 흰백이네, 흰백. 봐봐. 작을 요에 흰백에 작을 요에 나무목. 이렇게 하면 외우기 쉽지.
아니, 더 어려워.
락.
다 쓰긴 어렵겠습니다.
이번에는 참 어려운 한자였어요. 즐길 락자.
그림 글자가 더 어렵게 생겼는데.
보시면 작을 요, 흰백, 작을 요, 나무목자 이렇게 모여가지고 즐길 락, 즐길 락이라는 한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
예, 그 다음 한자는 무엇일까요?
네, 네. 오, 비색.
빛색,
차다, 차.
빛색, 차, 차.
차, 차.
이거는 마시는 차예요.
네.
타는 차 아니에요.
네, 그건 술의 차잖아요.
풀초 부스가 들어가 있죠?
알아요.
네.
이번에도 역시 안 보고 쓰겠습니다. 맞아?
어, 조금 다른데요.
아, 그랬었지? 됐어, 이제? 음.
그냥 보고 쓰세요. 틀릴 거면은.
이렇게?
또 틀렸어요.
아이,
큰일 나네요. 우리 김준서.
뭐야? 이렇게?
네, 맞았어요. 근데 아빠가 써볼게요.
안 돼요. 여기다 쓰.
여기, 여기, 여기 빈대, 여기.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네.
이렇게 쓰면 더 예쁘게 잘 써지죠?
네, 역시.
자, 빛색.
그 빛은 이렇게 방을 뭐 쓰레기 같은 거 청소할 때 쓰는 빗이고, 요 밑에 치읓 받침이에요. 시옷 받침이 아니고 치읓, 치읓, 요 빛, 빛, 치읓. 시옷이 아니라 치읓. 그렇지. 예. 빛색 잘 썼습니다. 자, 빛색.
음, 제가 고을 읍자 쓰는 거 보여줄까요?
네, 여기 갑자기 왜 고을읍자를 써요?
내가, 제가 알고 있는 이렇게 했었나, 고을 읍자가. 이렇게 생겼었나, 고을 읍자가.
아, 그래요?
잠깐만. 아빠도 봤으니까 나도 볼게. 맞네, 고을, 아, 네모, 네모였네.
여기는 한, 어.
그럼 틀린 거예요. 또. 고을 읍자는 잘못 썼습니다.
네, 잠깐만 있어보세요. 아빠 물 좀 마시고 올게.
아빠 그래도 위에 네모는 맞았었지?
음.
네! 그 다음에 쓸 때 한잔 차, 차인데요. 그, 부릉부릉 그 차 아니에요. 그건 술에 차고 이건 그 홍차 이런 거 할 때 쓴 그 마신 차예요.
네, 맞습니다. 차차.
네.
그 다음 한자인데 차차를 한번 써볼 수 있을까요?
네. 차차 한번 안 보고 쓰, 그냥 보고 쓸게요.
네.
또 틀릴 수도 있으니까.
종이 없어요. 자꾸 틀리면.
뭐 이거 써본 적은 있지만요. 차.
여기 양쪽에 이거 빠진 것 같은데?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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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한자를 너무 잘 쓰고 있는데 다음에 쓸 때는 이 순서도 지키셔 쓰면은 진짜 인기가 많아질 것 같아요.
네.
음, 차차 어떻게 어떻게 썼나 볼까요? 차차 차차 여기 요 차차 요거 한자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 한자로 넘어갈게요.
잠깐만요. 연필 좀 주고요. 아,
그 다음 한자는 말씀언이라는 한자네요.
말씀은 이거 안 보고 쓸 수 있어요.
네,
아이씨, 내 연필을 하던 중.
연필을 찾는 거예요. 방구를 끼는 거예요.
아, 뭐야?
연필 부러졌어요?
아니, 말씀은 안 보고 써볼게요.
괜찮아요? 말씀언은 안 보고 쓰신대요. 에, 잘 썼어요. 근데 준서 아까도 말했듯이 순서를 지키고 쓰면 인기가 더 많아진다니까요.
네. 아,
예, 일단 썼으니까 한글로 써주세요.
네.
말씀언.
네. 저 읽을 독자는 꼭 순서 지킬게요.
네.
난 또 쓰는 걸 잘못했나 했어.
네, 이번에 말씀원도 들어있으니까,
아, 말로 읽은다고 해서 읽을 독이구나. 그리고 글서자랑 좀 독서예요. 독서.
네, 이 순서대로 순서를 지켜서 일, 이, 삼, 사, 네모를 이거 치고 이렇게.
일단 일 번, 이, 삼. 일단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렇지. 어, 그렇지. 내려, 내리고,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옆에 붙이고. 와, 잘했어요.
그 다음 팔 번인가 구 번? 아, 팔 번.
팔 번, 구 번 내리고, 붙이고, 그렇죠.
일단 이렇게. 일단 선비사.
네, 그 다음 네모를 그리고, 선역서를 그리는 거지.
내가 몇 번 해야?
이게 십일 번이야, 십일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그리고, 그렇지, 십사 번.
이렇게.
그 옆에,
그 다음에 이렇게.
네,
뭐 밑엔 조개 패네.
네.
일단은 십육 번 할 차례네.
음.
십칠 번.
그다음 십팔 번, 십구 번, 그럼 마지막 닫고, 이십일, 이십이. 순서를 지켜서 쓰니까 엄청 뭐 글씨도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자, 이게 무슨 한자라고요?
읽을 독.
아, 읽을 독. 예, 여기다가 써주세요. 네, 읽을 독자가 완성됐어요. 요번에는 우리 김준서 선생님이 쓰는 순서를 다 지키면서 썼어요.
음.
글씨가 훨씬 더 알아보기도 좋고 친구들이 더 좋아하겠네요. 그쵸?
네!
네, 진짜 잘 썼어요.
역시 한자 박사예요.
요번 한자. 네, 그 다음 한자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 기록할 기.
기록할 기자입니다. 자, 보십시오. 기록할 기.
어? 말씀 엄자랑 몸 기자가 합쳐져 있네.
네, 몸으로 말한다는 뜻인가 봐요.
에이, 아휴, 그건 뜻이랑 소리가 합쳐진 거지.
네, 맞습니다.
순서 좀 외워보고. 음, 일단 말씀 원순서는 아니까 몸기.
리얼 쓰듯이 쓰면 되겠네.
몸기는 알겠다.
자, 말씀은 시작합니다. 위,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렇지. 어우, 잘했어요. 몸기는 기역 쓰고, 으 쓰고, 어허! 기록할 기.
기. 아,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글써.
기록할 기. 잠깐만요. 이거 한번 보여줘요. 순서.
아,
순서를 지켜서 또 썼어요.
아, 마침내 글서자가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독서할 때 쓴.
네, 기록할 기. 여기 있죠. 기록할 기. 요거, 요거, 요거.
아, 방금 전에 읽을 독자를 썼었죠?
네, 다음은 네, 그다음
근데 마침 글서자가 나오네요. 독서로 합쳐지는.
네.
글서자는 일단은
네. 여기까지만 쓰고 잠깐 쉬었다 해요. 어, 잠깐 멈췄다 하면 되니까.
멈췄다 다시 쓰다.
이거 잠깐 멈췄다가 하면 되니까. 알겠어요?
그래도 안 쓴 건 아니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또.
일 번은 요번에 기역. 일 번.
음. 그 다음에 삼 번.
이 번, 이 번 했고, 이 번이 요 사이에다가 기역. 이 번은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되는 거.
음.
길게. 어, 더 길게 쭉 가서 됐다. 그 다음 사 번, 어, 사 번, 어, 사 번, 요 밑에다가.
그럼 나 순서 까먹은 거네.
어, 이제 사 번부터 하면 맞아.
나 이번에 순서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그 다음 오 번.
오 번?
어, 좀 더 내려. 어, 그치. 육 번 요 밑에다가. 그치. 칠 번.
근데 엄마가 말했는데 있잖아.
기역자 팔 번. 네.
이렇게 항상 네모 쓰고 속에다 뭐 쓸 때는 항상 속에다 먼저 너 쓴 것부터 하래.
어, 속에다부터 쓰고 닫는 거지.
다들 패.
네. 글서자가 완성이 되는군요.
근데 옛날 사람들은 이것보다 훨씬 잘 썼겠다.
맞아요. 자, 글서자. 글서. 요번에도 잘 썼어요. 그쵸? 네. 그럼 잠깐 쉬었다가, 잠깐 숨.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이번에 쓸 한자는 네, 말씀화군요.
와, 아까랑 같이 막 글서, 막 읽을 도, 기록할 기, 막 이런 한자들, 말씀원이 붙은 그런 한자들을 많이 하네요. 이번에 한번 말씀화입니다.
네, 말씀 오늘 순서를 압니다. 네, 말씀 오늘 일단 이렇게 쓰고요. 아, 이건 틀렸습니다.
살활에 들어있던 한자네, 이거.
네. 아빠 일단 이건 밑으로 보내자 자리 없으니까.
네.
네, 새로 다시 종이를 꺼냈습니다.
근데 뭐 먹었어?
아니,
방금 무슨 냄새 났던 것 같아서.
아니, 안 먹었는데.
혹시 아빠가 아까 그 치카 하던 건가?
그런가?
네.
자, 말씀화자.
네, 말씀 오늘 일단 썼고요. 맞아, 순서? 네, 틀렸어, 순서.
어, 요번에는 썼으니까, 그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써나가면 차례차례 될 거니까,
나중 어른 돼서도 잘 쓸 거야.
음, 으 빠졌네, 으.
응?
됐어요. 음, 잘 썼습니다.
말씀
그 다음, 들을 문자, 들을 문자.
들을
문 사이에 귀를 대고서 뭘 하고 있을까요?
듣고 있어.
아, 그래서 들을 문자구나.
근데 나 이름 다시 쓰면 안 될까?
음, 다시 써요. 여기, 여기다 쓰면 돼요, 여기.
아, 여기다가 하나씩 쓰면 되겠네. 네, 이제 들을 문자입니다. 들을 문.
네, 들을 문, 들을 문 안 보고 쓸 수 있죠?
나 근데 혹시 여기 버튼 같은 거 있잖아. 여기 우리 얼굴 가려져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 버튼 같은데?
아니에요. 다 나와요.
네, 이제 들을 문. 일단 이렇게 문 문자에 들어간 이 중요한 부분 하나. 아, 또 틀렸다, 순서. 아, 나 왜 자꾸 틀리지?
집중해서 봐야지 안 틀릴 것 같아요.
그럼 나 구부터 다시 할게. 십, 십일, 십이, 십사. 아, 나 하나만 썼네. 어차피 쓰긴 썼다, 그래도.
잘 썼습니다. 들을 문. 순서를 지켰으면 더 예쁘게 썼을 건데, 다음번에 또 순서를 지켜서 쓰면 되니까.
그래도 아까 그, 그 읽을 독자는 잘 썼다.
음.
이번엔 진짜 집중했어요. 네, 대답할 답과 가르치 줬잖아요. 이번엔 꼭 순서 지킬래.
네.
일단 하나, 이렇게. 그리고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사, 아니 십이.
잘 썼어요.
그래도 순서대로 썼다.
네.
숫자는 틀렸지.
대답, 답입니다. 대답, 답. 요번에 한자는.
대답. 근데 이게 말할 답이다, 그치?
네, 맞습니다.
아이, 틀렸다. 이름은 다시 써야지.
잘 썼습니다.
아, 왜 자꾸 틀려, 이름은? 이름은 그냥 아빠가 쓰, 이름은 아빠가 쓰죠.
그 밑에다가 또 쓰면 되겠네요.
아빠 알아보겠어.
틀렸다고 그때 막 덧칠하면 또 틀려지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아빠 기자님.
네, 이렇게 대답, 답을 썼습니다. 딱 가르칠 교.
가르치.
학교 할 때
네, 배울 학자랑 합쳐서. 네, 일단 이렇게 일, 이. 그 다음에 삼, 사,
아들 자자가 들어가는군요.
오, 육, 칠, 팔, 구.
사귈 교자도 들어가는군요.
사길교?
이거 아니, 사귈 교?
아닌 것 같은데?
네, 넘어가요.
네.
가르칠 교.
이번엔 좀 작게 쓸래.
음,
틀려도 다시 쓸 수 있게.
잘 썼습니다. 다음부터는 교자를 쓸 때요.
네.
여기다가 어디다가 설명을 하나 해줄게요.
뭐 안 그려져 있는 거야?
여기다가 기역을 썼잖아요.
네.
그럼 기역 안쪽에다가 이 두 개가 다 들어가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준서는 지금 이렇게 썼죠?
네.
음, 이렇게 쓰면 못 알아볼 수도 있으니까 다음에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다음 한자로 가겠습니다.
네, 노래가 가수할 때 쓰는.
노래가 아까 뭐 있었죠?
네.
저기 즐길 악자가 또 노래 요자가
아닙니다. 이건, 이거는 하품 흠자예요.
아니 아까 즐거울 악자를 보면 또 다른 뜻이 있었죠?
네.
노래 요자였던 것 같은데
음악 악 아니야?
음악 악이었나? 아, 저건 작을 요자구나. 네, 노래 악이네.
맞네.
노래 악 좋아할 요 노래 악.
그래, 그래도 음악 악자로도 써.
네.
나 그냥 다시 써봐도 돼?
그거요? 네.
응.
네.
아빠가 말한 대로 다시 써보게. 이렇게?
네, 잘 썼어요. 됐어요? 알아볼 수 있겠네요.
아,
아니, 알아볼 수 있어. 괜찮아요. 자, 이제 노래 가짜를 써보겠습니다.
근데 부탁인데 이름은 아빠가 써주면 안 될까? 한자는 내가 쓰고.
음, 알았어요.
그럼 여기다 쓰면 돼. 가르치교라고. 그럼 내가, 내가 한자 쓰고 아빠가, 아빠가 이름 쓰는 거 어때?
네. 자, 노래.
못지라고 쓴 거야? 못음이라고 쓴 거야? 그렇지. 근데 알아보게 써야 돼. 막 아빠는 있잖아. 봐봐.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하면 나 못 알아봐.
네. 알았어요. 자, 노래 가짜입니다.
노래가 음 일단은 이 아주
이쪽에다 쓰세요. 이쪽에다.
이거
아무도 몰라요. 아니요, 여기, 여기다, 여기다 이제 노래 가짜 쓰면
근데 이거 틀렸는데 어떻게 해?
지우면 되죠.
여기 지우고 같이 지워진 부분 또 쓰고.
안 보여, 준서야. 안 보여.
아빠 이거 불량펜인 것 같은데.
시커매지네, 같이.
그냥 다시 쓰는 게 낫겠지?
네. 시간은 많으니까요.
그럼 다시 뒤로 넘기다. 이름은 아빠가 써주는 거 알지?
네. X 표시 크게.
이렇게.
여기
네, 잘 썼습니다.
이름 써 가르치더라고. 네? 음, 아빠 기자님. 근데 아빠 기자님.
네.
근데 참 이상한 게 있습니다. 음, 아닙니다. 맞아. 근데 내가 방금 아빠 기자라고 했지.
네.
마이크도 있으면 더 나았겠다.
아, 다 녹음이 되니까 괜찮아요.
그럼 더 기자 같았겠다. 이제 노래 다시 쓰겠습니다. 음,
어렵게 겠네요. 아, 어려운 글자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어우, 잘했어요. 똑같은 것도 한번.
육 번, 칠 번, 구 번. 아이, 순서 조금 틀렸다.
괜찮아요. 조금 안 이쁠 뿐이에요.
그냥 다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여기 달라붙은 게 마음에 걸려서.
음, 여기다 쓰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걸 조금 길게 썼으면 좋았었는데.
네, 잘. 네.
육 번,
네모를 좀 더 앞에다 쓰면 되죠, 그럼.
이렇게.
네.
그러네. 이제 하품 흠자. 이렇게. 이거 하품 흠자입니다. 네. 아빠 일단 노래 가라고 써. 하품흠이라고 쓰지 말고. 아빠 이거 진짜 하품흠인지 보여줄까?
음?
음. 아빠가, 아빠 맞지? 하품흠.
네.
근데 하품 한자도 있을진 몰랐다. 일단 이제 깃우로 다시 갑니다.
깃우래, 깃우.
깃털 우루도 쓰고.
이렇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 눈 되게 쉽게 쓰네, 한자라. 예.
아, 이건 금방 썼네요. 그 다음, 못지자예요. 못, 못이라는 게 조그만 웅- 물웅덩이를 말하는 거거든요. 연못 할 때.
음.
물웅덩이를 말하는 거예요.
음, 이게 어조사 야자네요.
네.
음,
물수어조사야. 외우고 써보세요. 물수어조사야. 물수어조사야.
물수가 아니라 산수병인데.
네, 그거요.
잠깐만. 아까 땅 지자 썼, 제대로 쓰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맞아?
네. 변은, 저, 변부터 쓰는 거죠. 순서가.
네.